자, 납득이 안 가고 이해가 안 간다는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요. 비아그라정은 발기부전 치료제로 작년 십이월에 육십 정을 구매했습니다. 청와대 해명은 고산병 치료 목적으로 구입한 것이다. 그리고 일 차 약제도 샀다는 거 아니에요? 일 차 약제는 아니지만 만일에 대비해서 구입한 것이다. 팔팔정 발기부전 치료제로 작년 십이월 삼백네 정을 구매한 것으로 돼 있습니다. 청와대 해명은 비아그라가 비싸서 좀 싼 팔팔정을 구매했던 것이다. 그다음에 다이아막스라는 게 있는데 이건 또 왜 샀냐? 이건 고산병 치료제인데 작년 십이월에서 지난 유월까지 총 천이백 정을 구입했습니다. 남미에 가셨을 때 고산병 치료제만 가져갔더니 뭐 이제 같이 간 사람들이 좀 고생을 했다. 그래서 아, 안 되겠다. 비아그라를 추가 처방해서 사놨던 것인데 뭐 쓰진 않았다. 지금 이런 해명입니다. 김상희 의원, 고산병의 비아그라 처방은 불법이다. 청와대 의무실장의 해명이 나왔습니다. 의사로서 양심과 소신에 따라 처방했다. 외신들 파란 집에 청와대에서 파란 알약이 문제가 됐다. 이게 좀 무슨 망신인지요. 자, 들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산병 치료를 사용하는 약이 아니고요. 이제 저희가 약을 사용을 할 때는 어떤 질환에 첫 번째 사용하는 약과 퍼스트 라인 약이 있고요.
예.
후에 보존, 보조적으로 추가적으로 증상의 호전이 없거나 예방적 목적에서 일부 사용할 수 있는 약들이 있는데 비아그라는 상당히 이제 뒤에 처지는 약들이고 그래서
예. 예. 음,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이랬을 때 삼 순위다 이 말씀이시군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또 청와대에 계신 이제 의사 선생님들은 기본적으로 상당히 그 권위 있으시고 전문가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최신 지경을 좀 아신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그 아세타졸정을 산 양에 비해서도 좀 이 비아그라와 팔팔정의 숫자가 좀 과다하다는 점은 여러 가지 문제 의심을 낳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예.
판 거군요.
천이백 개를 이제 그 청와대에서 구입을 해놓고 있는데요.
예.
어, 이거는 아주 저, 그 고산병에 딱 쓰는 고산병 치료제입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고산병 약은 고산병 약대로 사놓고, 어, 이 비아그라나 팔팔 이 같은 거를 또, 어, 삼백육십 개를 사놓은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게 고산병 때문에 샀다고 하는 게 잘 이해가 안 가요. 왜냐면 고산병 약은 구입을 했으니까.
예.
어, 이거 어떻게 생각을, 어, 어떻게, 저, 저 서양호 소장부터.
네.
아, 참 헷갈리네요.
원래 저 부인이 싫으면 처갓집 기둥만 봐도 싫고 대통령이 싫으면 청와대 기둥만 봐도 그냥 싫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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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얘기 또 처음 듣는 얘기.
그, 그래서 제가 보기 그런 얘기가 있는 것처럼 아, 이 사태 본질에서 좀 가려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럼요. 냉정하게 해야죠.
뭐냐면 청와대가 실수한 거는 제가 볼 때 청와대 내에서 경호실이 쓰는 약, 비서실이 쓰는 약, 그리고 대통령이 쓰는 약을 구별해서 이렇게 발표를 했어야 되는데 이게 마저, 마구 섞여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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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모든 것이 다 대통령을 위한 그 쓰여진 약이 아닌가라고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충분했습니다.
그건 오해, 그 오해는 일단 안 돼요. 그건, 예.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대통령만 쓰는 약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 정연국 대변인이 하지 말고 의무실장이 나와서 바로 이렇게 구별했으면 좋은데 오늘 해명한 것도 아, 뒤죽박죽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경호실에서 뭐 사실 제가 여기서 진보 야당 패널이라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많은 비판을 했지만 청와대 근무했던 사람으로서 오해받을 수 있는 부분에서 한 가지 몇 가지만 해명을 하자면 경호실과 그 백일단 경비단은 평상시에 훈련이 아주 고됩니다.
예. 예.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서.
네.
그러다 보니까 타박상이라던가 잦은 중경상을 많이 입게 됩니다.
네.
그런데 백일 경비단이나, 백일 경비단이나 이런 경호실 사람들은 의무실에서 간단한 진료를 받고 나서 위급한 경우에는 바로 그 정동 도서관 앞에 있는 국군통합병원에 있는 국군통합병원인 서울지구대병원이 있습니다.
네. 예. 네. 예, 예.
거기, 거기 가서 수술을 받거나 중요한 치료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의무실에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수술실은 없다고 해명했잖아요, 오늘 의무실장이.
의무실에는 그 수술실은 없지만 타박상이나 찰과상 입을 때 왜 훈련이 아주 격하기 때문에 대통령 경호에 관련 훈련하기 때문에 평상시에 훈련을 하다 그런 부상이 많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제가 볼 때는 마취라던가 그다음에 그 일정한 그 약품들을 쓰였던 게 사실인 것 같고 비아그라나 그리고 어 이 팔팔정 이런 것도 고산 치료제를 위해서 이, 이명박 대통령 때도 쓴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네네네 쓰, 쓰인 적이 있는데 문제는 이 해명을 그러면 그 이전에도 썼다라는 걸 이렇게 밝히면서 관례대로 해왔다라고 하면 되는데 이게 도대체 어디다 썼는지도 이게 경호실용인지 비서실용인지 대통령령인지 구별도 안 하고 이렇게 막 발표하는 바람에 국민들이 보기에는 세월호 일곱 시간과 관련돼서 마치 그것이 대통령의 성형이라던가 마취라던가 수면제라던가 이런 걸로 억측하게끔 만든 거는 청와대의 해명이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건 확실해요, 정보가? 아, 진작에 그러지, 그렇으면. 예. 아이, 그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명이 안 되는 것은 태반마늘 감초 주사제라든가 전립선 치료제, 발모, 탈모 방제 이런 것들의 용도에 대해서는 청와대 내에서 의무실장이 정확하게 좀 밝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의무실장 해명 없었어요. 그건 해명이 빠졌다니까요, 또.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의 이런 억측과 오해들이 계속되고 증폭되고 대통령에 대한 미운 감정이 비서실이라든가 경호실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그것도 어디다 쓰는 건지. 서양호 소장 뭐 저 의무실 근무했어요?
아니요, 아닙니다. 청, 청와대 근무했던 사람이
아는 데까지만 아는 거잖아요, 서양호 소장도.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저희야 주말로 나가서 박근혜 대통령 퇴진하라 고함이라도 지르지만 경호실이나 백일단에 있는 경비하는 그 군인들도 우리나라 국민 아니겠습니까?
예.
대통령에 대해서 미운 마음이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을 지켜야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까지 도매금으로 욕을 먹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아니, 물론요. 보호받아야죠. 아니, 아니, 그거 아니에요.
예, 예.
그건 아니고, 약만 따지면, 아니, 그러니까 설명을 저, 저 청와대 근무했었으니까 자세히 들어올 필요가 있다고 그래서 제가 판단하는 거예요, 차, 차 의원님 잠깐 계세요.
길게 뭐 얘기 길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뭐.
어제 목이 터져라 제가 얘기했잖아요. 의무실장이 이건 나와서 해명을 해라.
그렇습니다. 예. 그게 제일 정확하죠.
그럼 대변인 나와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뭐 이 말했다 저 말했다 하지 말고.
예, 예.
그리고 잘 거기 계셨다니까 여쭤보는데 전신 마취 유도제, 전신 마취제는 왜 필요해요? 수술실도 없는데.
제가 볼 때 그거는 그러니까 전신마취제에 대해서는 해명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렇죠?
나머지 일부 국소마취라든가 이런 것들은 타박상이라든가 상처가 있을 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뭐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명이 필요하죠? 네, 알았어요. 예. 예. 조금 이따 다, 다시 따져보고 저 오래 기다리시겠어 미안합니다. 차명진 전 의원님.
아유, 아닙니다.
예.
아니, 이제 우리 서양호 저 실장 얘기하는 중에 그 청와대에 있는 군인들도 국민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또 그 얘기하면서 조금 오버할까 봐 제가 이제 경고를 했는데 하여튼 뭐 그렇고 저는 이 문제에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예.
이상득 의원 있죠, 과거에 그 양반이 볼리비아 갈 때 그 화이자의 이 약품을 조금씩 미량씩 드셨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네?
만사형통? 그 이상득이요?
네. 그렇게 하고 예, 제가 볼 때는 그 이 사실은 그 아마 이천 미터 이상에서 저는 좀 몇, 많이 잡았거든요.
어. 예.
저기 저 히말라야에서도 잡아보고 에콰도르에서도 잡아보고 몇 번 잡았는데 그리고 또 저기 저 뭐 뉴멕시코에서도 잡았는데 상당히 힘들어요.
예. 예. 네, 네. 네. 예, 예.
그래가지고 이 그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화이자 약이 미량씩 먹으면 서, 서, 효과가 있어요.
네. 네.
그건 분명히 맞는 얘기인데 그 네.
뭐 나눠서 먹는다면서요. 조금씩.
그래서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할 때 이래요.
예. 사분의 일씩 먹는다든가 뭐. 예.
지금 이 비아그라나 팔팔정은 분명한 거는 글쎄 오늘 의무실장 얘기를 들어봐더라도 최순실의 국정농단이나 박근혜 대통령 일갑시간하고는 상관없는 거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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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예, 예.
없는데 지금 이 자체가 좀 이렇게 야하고 자극적이니까 이 문제를 상당히 열, 아주 열정적으로 파헤치는데 그 열정적으로 파헤친 분도 사실은 약사기 때문에 이 약의 어떤 그 약사 출신인데 이 약의 어떤 용도에 대해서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요.
예. 예. 김상희 의원? 예, 예.
약의 용도에 대해서는 의사만이 절대적으로 권한 있는 거지 여기 나오신 분이 이거 이 약은 어디에 쓰는 게 아닌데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는 자기 권한, 예, 자기 권한을 넘는 건데, 예.
예. 처방은 의사가. 저, 저, 진료는 의사가.
다만 이제 제가 이 문제와 관련해서 생각해보면서 정말 슬픈 게 뭐냐면 아 이건 늑대와 공주다.
예, 그건 뭐 깊이 들어가지 마세요. 예. 예, 예.
박근혜 대통령이 그만큼 정말로 국민이 박근혜 대통령을 믿었는데, 그렇죠? 이 이제 국민의 신뢰를 못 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뭐라 그러면 국민들이 오히려 거꾸로 생각하는 거예요.
네. 네.
분노의 대상이 넘어서 조롱의 대상이 돼 있어요, 지금.
예, 예.
참 그 걱정인데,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건 뭔지 아시죠?
예. 예.
화이자, 브이지알.
예.
이게 막 쳐들어왔는데 늑대다, 늑대다 얘기했는데 사람들은 화이자가 필요 없어요.
음. 음.
우리 저 국민들은 화이자가 그 그래서 그 잘 안 들어요.
음. 예, 예.
그래서 이런 비극적인 상황을 우리가 빨리 해소해야 돼요.
예.
우리가 그렇잖아요. 국민들이 제일 믿은 사람이 원래는 사실 대통령이어야 되는데 지금 제일 못 믿어요.
예. 예.
이게 비극입니다.
네, 말씀하시죠.
예. 그래서 저 의무실장 해명을 보면 뭐라고 하고 있냐 하면 그 용도를 유사 용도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산병 치료의 유사 용도로 산 거다. 그래서 이제 소위 치약 대신 소금을 쓴 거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국민들한테는 그렇게 비치지 않고 소독용 알코올 대신에 보드카로 왜 하는 식으로 샀냐 뭐 이런 식으로 비치는 거예요.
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나름대로 좀 뭐 설명을 하려고 했지만 국민들한테는 납득이 안 되는 이런 상황인데요.
음.
왜 저는 이걸 보면서 이렇게 생각해요. 저도 이제 출입해본 입장에서 보면 의무실이 보면은 대부분 청와대 경호실 직원들을 중심으로 관리하는 역할을 해요. 주치의는 대통령을 담당하지만 의무, 예, 예, 대통령을 담당하지만 의무실은 주로 경호실 직원, 그러니까 일반 직원 아니고 주로 경호실이고 보면 또 경호실들이 국내에서보다도 해외 순방 때 그걸 대비해서 많이 사더라고요.
주치의는 대통령이죠. 예, 예, 예.
저도 이제 순방 때 따라가 보면 경호실 직원들이 보면 약을 참 많이 먹더라고요, 보니까.
어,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상황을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이 많은 약들이 사실은 경호실 직원들을 위해서 샀을 것이다라고 생각은 됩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지금 의무실장이 누구죠? 군인.
예, 예, 그래서 의무실장이 대충 이제 군인 출신이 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군인이죠, 군인. 예.
군인 중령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군의관, 중령, 예,
중령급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이제 설명을 한 거 보면 아, 고산병 치료제 약도 샀지만 고산병 치료에 지난번에 이제 남, 남미 갔을 때 한 거를 그때 가서 고산병 걸린 그 경호원들이 좀 있어서 오늘 그걸 대비해서 지난 연말에 샀다라고 해서 올 봄에도 이제 남, 또, 또 남미도 갔다 오고 아프리카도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중령급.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샀다고 해명은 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니 얘가 그래서 아니 왜 그래서 딱 맞는 약의 용도를 안 사고 왜 이런 거를 사서 이제 오해를 빚냐 이거죠.
이해가 잘 되시겠네요, 김광덕 본부장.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청와대가 이게 좀 뭐 다른 것도 아니고 비아그라 이런 것들을 샀기 때문에 국민들한테는 이제 납득이 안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런 약을 사는 게 뭐가 문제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예. 저, 저, 최형두 의원 생각은요?
네, 뭐 일이 꼬이려고 하면은 여러 가지 생각지도 않은 일이 이제 계속 꼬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요. 예.
사실은 제가 사이드 이펙트라고 썼는데 이게 우리가 아스피린이라는 약이 사실 감기 뭐 진통 이런 먹는데 이게 혈관 치료제로 효과가 있다 그래서 요즘 혈관 치료제로 이제 처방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또 그리고 전립선 약이 사실은 또 알고 보니까 전립선 약을 먹으면은 발모, 탈모 방지가 되더라 그래서 또 탈모제로 쓰이고 그래서 사실 여러 약들이 임상 과정에서 또 여러 어, 효과를 내고 아마 이 비아그라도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가이드라인에 보면은 이 약의 성분이 그런 고산병의 예방과 치료에 적절하다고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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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실제로 또 이전 정부에서도 청와대 수행자가 많고 하기 때문에 이 고산지대를 여행할 때 실제로 정치인들도 이걸 이제 아주 비전처럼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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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가져갔다. 뭐 그런 얘기.
이제 그런 것들인데 사실은 바이아그라라는 이 약 자체가 아주 참 특별한 또 화제여서 이게 일이 꼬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좀 이런 문제는 좀 본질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이게 사실 뭐 이거 가지고 뭘 했겠습니까? 네.
글쎄요. 그렇게만 넘어갈 일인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약들이 또 있어서요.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